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사일 오늘의 데일리 리포트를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의 집값이 역대 최고치를 찍었다고 하는군요. 원인은 역시 코로나발 유동성 랠리에 따라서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저금리의 여파로 현금 가치가 워낙에 떨어지다 보니 다양한 상품으로 자산을 배분해야 저금리 여파의 영향을 줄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저금리 여파의 헤지를 위해서 부동자금이 부동산에 몰리면서 미국 주택시장이 역대급 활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미국 부동산 중개인 협회에 따르면 지난달 미국에서 거래된 주택의 중간값은 삼십만 사천백 달러로 작년 동기 대비 팔 점 오 퍼센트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이렇게 경기 침체 속에서 집값이 상승하는 이유는 시중에 풀린 유동성과 초저금리가 주된 원인입니다. 미국인이 집을 구매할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삼십 년 만기 모기지론 금리가 지난달 십육일 사상 처음으로 삼 퍼센트 밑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미국 최대 부동산 컨설팅 중개업체 질로우의 제프 터커 이코노미스트는 장기 대출 금리가 연 삼 퍼센트 밑으로 낮아진 것은 미국 경제가 여전한 위기라는 의미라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정부 지원 확대로 대출금리가 지금보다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인식이 주택시장에 자금이 유입되는 것을 부채질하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게다가 신규 주택 공급 물량까지 사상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부동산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있는 중입니다. 초저금리 시대의 부동산 상승은 우리나라만의 일은 아닌 것 같네요. 미국뿐만 아니라 부동산 가격의 상승은 전 세계적인 공통현상 중 하나입니다. 한마디로 현 상황은 부동산 가격을 잡기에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죠. 유동성이 넘쳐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되는 자금이 많은 데에다가 각종 규제로 공급까지 틀어막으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급격한 상승은 어찌 보면 당연한 현상일 겁니다. 에휴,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다시 한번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메모리 반도체 업황 악화 전망으로 인해서 이천십칠 년 삼월 이후 줄곧 지켜오던 시가총액 이 위 자리를 삼성 바이오로직스에게 잠시 넘겨주는 등 흔들리는 국면입니다. 하지만 이십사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이십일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해서 삼 점 칠육 퍼센트가 오른 칠만 사천오백 원에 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오십사조 이천삼백육십이억 원으로 전날 삼성 바이오로직스에게 내주었던 시가총액 이 위 자리를 하루 만에 탈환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지난 이십일까지 칠 거래일 연속 하락하는 등의 부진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 하락은 외국인이 주도하는 모습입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던진 물량을 개인이 받아내는 형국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래량의 움직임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력 제품인 디램과 낸드 플래시 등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악화되면서 하반기 실적 부진의 우려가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러한 악재가 대부분 주가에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은 비교적 낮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안에서는 하이닉스의 하락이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 또한 나오고 있는 중이죠. 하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는 메모리 반도체들의 가격이나 업황에 큰 영향을 받는 만큼 메모리 반도체의 추가 하락이 나오거나 미중 무역전쟁의 여파로 인해서 메모리 반도체 주요 소비국인 중국의 메모리 반도체 소비 위축이 계속된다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의 주식도 반등보다는 하락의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향후 미중 무역전쟁의 향배와 메모리 반도체 고정 거래가를 수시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소식은 LG디스플레이 소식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중국 지하철 창문용 투명 오엘이디를 세계 최초로 공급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엘지 디스플레이는 최근 중국 베이징과 심천 지하철 객실 차량 내부의 창문용 투명 오엘이디를 세계 최초로 공급을 했습니다. 투명 오엘이디는 오엘이디의 자발광 특성에 따라서 백라이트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투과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자율주행차와 항공기, 지하철 등 모빌리티 고객사는 물론 스마트홈, 스마트 빌딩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중이죠. 이번 베이징 육 호선과 심천 십 호선 지하철 객차에 탑재된 오십오 인치 투명 오엘이디는 승객에게 열차 운행 정보와 위치 정보, 지하철 환승 정보, 실시간 항공편 정보 등 교통정보를 비롯해 일기예보, 뉴스 등의 생활정보 서비스까지 실시간으로 제공이 됩니다. 이러한 투명 디스플레이 시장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사십구억 삼천삼백억 달러, 한화로 약 육조 원 규모로 연평균 약 사십육 퍼센트의 높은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창호 LG디스플레이 티비사업부 부사장은 투명 디스플레이의 쓰임이 더욱 다양해질 것을 말하며 다양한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제품을 차질 없이 공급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의 오엘이디 투자가 계속해서 빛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륙의 업체들이 엘지 디스플레이의 대형 OLED 기술을 빼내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초격차 기술과 철저한 보안으로 중국의 추격과 기술 탈취에 대응해 나가기를 간절히 바라마지 않습니다. 또한 엘시디 가격 폭락으로 인해 타격을 입었던 엘지 디스플레이가 이제는 오엘이디로 날아올라서 성장에 성장을 거듭하는 디스플레이계의 최강자로 자리매김하길 바라마지 않습니다. 이상 경제를 말하다 데일리 리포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